안녕하세요, 강도비입니다. 지난 겨울에 동자개 매운탕 컨텐츠 완전 박살났습니다. 재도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가시죠. 오늘은 잡고 만다 진짜. 오늘 사실 세 마리, 세 마리 목표. 한 마리만 잡아도 좋기, 좋을 것 같긴 한데, 지렁이를 아주 야무진 놈으로 으, 바늘이 안 보일 정도로 먹음직스럽게. 자, 이렇게 달고 던질게요. 가자. 어? <laughs> 다시 다시. 아, 이거 아마추어 같이 왜 그러는 거야. 오케이, 요 정도면 됐어. 방울을 달아줘야 돼. 됐어. 이제 방울이 울리면 고기가 올라온 겁니다.
한 시간 뒤.
설마 잡혔겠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요번에 진짜 멀리 갔다. 좋아 좋아. 하, 잡혀라 제발 좀. 오늘은 제가 기필코 잡습니다, 무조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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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왔어. 어, 갔어 왔어. 울렸어 물렸어. 아, 이거 봐. 지렁이를 지금 얘는 먹었어. 차이가 있잖아, 맞지? 오늘 동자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물고기가 가장 많이 무는 시간이 아침에 해 뜰 때랑 해 질 때. 일단 느낌 좋습니다. 다시 갑니다. 아, good shot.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잡았어 정말?
진짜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진짜야? 오, 진짜네?
있어 있어.
오, 뭐야?
오, 동자.
뭐야 뭐야? 오, 진짜 잡았네? 어, 진짜 잡았네?
아씨, 어.
와, 진짜 잡았.
동자 이놈 보려고 내가 지금 몇 번을 온 거야 이거.
오, 봐봐.
살짝 멍 때리고 있다가 방울이 갑자기 울려가지고 놓친 줄 알았는데, 아씨, 잡았어. 아, 됐어. 아, 일단 한 마리 잡았으면 됐어. 동자개 이 정도면 몇 센치 나오냐? 한 이십 센티미터? 그렇게 입질이 막 세진 않았어. 아, 솔직히 못 잡을 줄 알아가지고. 어우. 아, 여러분 동자개입니다. 제가 드디어 잡았어요. 아, 상어야 상어. 어. 여러분 지금 해가 거의 다 져가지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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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금 흔들렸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오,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여러분? 이거는 방생해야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보니까 비, 크기가 진짜 비교된다. 한 마리는 방생해줄게요. 이 작은 거는 방생해주고. 해가 오늘의 메인 매운탕거리. 등에 있는 비늘이 되게 딱딱해요. 이렇게 지금 빠가빠가 소리가 나요. 그래서 빠가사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내장을 제거할게요. 미안하다, 살생을 해버렸어. 내장을 깨끗하게. 오, 아직도 움직여. 오, 와, 이 생명력 보소. 자, 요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깨끗하죠? 안에도 이렇게 다 내장을 제거를 하고. 와, 어우씨. 와, 대박이다. 깨끗한 물로.
와, 얘는 진짜, 와. 내장을 다 뺐는데 아직도 움직여. 물, 간장, 쌈장을, 콩나물, 버섯, 양파, 후추, 고추, 도킹! 오! 오! 움직여. 오! 아, 이거 먹어봐요. 객관적으로 판단해봐. 여러분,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하나. 라면을 넣어줘야 돼. 맛있겠죠? 먹음직스럽죠? 특유의 민물고기의 그런 맛은 조금 있는데 비리거나 향이 세거나 이러진 않아요. 음. 아. 생각보다 물이 깨끗해서 정말 비린내 없이 민물고기 특유의 그런 맛은 있긴 해요. 있긴 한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